바로 결승으로 가볼까?
그래, 결승 바로 가자.
좋아.
이제 다들 룰 아니까.
그러면은 다들 준비됐어?
응.
응.
다들 준비됐으면 지금 바로 시작할게.
나 카페술 내가 많이 챙겨놔서 아니면 괜찮으면 뜯어줄래?
어? 에? 누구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다시, 다시.
아니래, 아니래.
어, 아니야, 아니야. 시작할게. 하나, 둘, 셋.
아, 어, 맥바닥이 피었는데?
어.
맞아. 어느 팀이 이길 것 같아?
이기는 팀이 우리 팀이지. 우리 편이지.
어, 얍삽하고 좋은데? 나도 그래야지.
정말 기회주의적인 발언이야.
이기는 팀, 우리 팀.
아니, 내가 응원을 깜빡하고 있었잖아.
어? 뭐라고?
얘들아, 민초의 나 화이팅!
잠깐만. 나 갈색 팀, 나는 갈색
아니, 민초! 이라니.
민초 사랑해.
팀이야. 무슨 민초야. 갈색 팀이 이겨야지.
아니야.
한번 쏴보죠.
지금 보이는 것도 왠지 초코랑 그린 티, 딱 민초 딱 그 느낌이지 않아?
아, 어, 어, 어.
나 아이스크림 되게 맛있겠다.
아, 근데 이거 민트가 아니라 그냥 녹차 이런 거 아닐까? 민트는 좀 너무, 별론데?
어, 아니야.
음,
어? 누가 민트 욕해.
민트도
어?
허브고, 그린 티도 허브, 티, 차야.
10초, 10초.
벌써?
아니, 이거 다 부수고 다니네.
4, 3, 2, 1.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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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우리가 안 깔고 부숴요.
자, 내가 세볼게.
<laughs>
바로 간다. 과연 누가 이겼을지.
아, 졌다.
졌어? 왜 벌써부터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아, 나 졌다.
나왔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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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
갈색 팀과 팀 중 누가 이겼을지.
하나는 305고 하나는 242야.
음.
숫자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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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팀. 와.
그렇구나.
아, 나.
야, 역시 민초가 세상을 지배한다.
아, 정말.
아, 민초가
우리 다들
무슨 민초야.
아니라 녹차색 아니야?
야, 초코는 우리거든?
아니야. 아니야, 우리 얘들아, 우리의 팀 이름 민초의 난이잖아.
어이없어.
그린과 민초는 한 끗 차이란다.
어?
다르거든?
그런 거야?
어?
아, 다들 너무 고생 많았어, 진짜.
근본 없어.
그린은 그린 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자, 그럼 이제 카페트 색은 완전 녹색이 되겠네?
아, 카펫에서 민초 냄새 나요.
빨간색이 짱인데.
아, 별로 안고 싶지 않은데?
빨간색 짱인데.
그럼 다들 서 있도록 해.
우.
자, 나 대진표 채우러 가야겠다. 자, 위에는
나는 정말 노란색으로 하고 싶었지만 내가 초록색으로 다 채워줄게.
그린.
그래도 우리 얼레벌레 했지만 우리 잘했어.
맞아.
이 팀도 잘했어.
잘했어.
그래.
그래.
우리 2등이잖아.
얘들아, 그린팀 대진표 앞으로 와서 사진 찍자.
초록색이야.
아, 진짜 저기만 사진 찍네?
여기.
얘들아, 꼽사리 끼자.
어이없어.
아니야.
끼자.
다 같이 오면 안 돼?
꼽사리 끼자, 꼽사리 끼자.
우리 너무 고생 많이 했으니까 같이 찍자.
좋아, 좋아. 우리 다 같이 가자.
자, 사진 찍어줄게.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우리 갈색팀 왜 다. 이게 그래, 우왕좌왕팀 맞네. 야, 우리 오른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오자.
그래.
여기 밝은 데서 하자, 우리. 여기서 여기.
자, 마지막 한 칸만 더 하고 바로 넘어갈게. 자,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그 뒤에 있는 친구들은 점프 한 번만 해주라. 얼굴이 잠깐 안 보여. 어.
찰칵, 찰칵.
아니, 나 맞는데? 아, 잠깐만.
<laughs>
오케이. 됐어, 됐어. 너무 배고프지 않아?
아,
맞아,
배고파.
너무 배고파.
우리 너무 고생 많이 한 것 같아. 청소가 생각보다 너무 길어져가지고.
맞아.
응, 응.
음.
우리 그러면은, 자. 배고프니까 우리 바로 밥 먹으러 가자. 어때?
너무 좋아.
좋아.
밥 먹는 곳. 아, 일로 나가면 되나? 일로 나가면
얘들아, <laughs> 론니가 갇혔어.
아마 여기 밖으로 가면 돼.
나 껴있었어.
그리고 방이 더 더러워진 것 같은 건 착각이야.
맞아, 착각이야.
그래. 우리 밥 먹으러 빨리 가자.
깨끗하잖아. 가자, 응, 응.
가자, 가자.
너무 너무 고생했다. 너무 와, 나 이거 그 해리포터에서 본 것 같아.
와,
그니까.
와, 그리핀도르.
무슨 소리야? 우린 100년 전부터 있었다니까? 걔네가 우릴 따라한 거지.
맞아.
아, 그러네.
네.
그러네, 그러네. 음식이 하나도 없는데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되나?
아.
그러게.
어?
어?
근데 앞에 보니까,
우리 우리 닭도 키워?
여기 이런 것도 있구나.
나 닭 못 잡는데.
없단 말이야?
자, 보니까 각 팀별로 요리하는 곳에다가 어떤 요리를 만들어야 되는지 적혀 있는 것 같아.
진짜네.
팀별로 따로 나누는 것 같아.
음.
음.
아,
다들 여기 한 주방 앞에 와서 봐봐봐.
아, 우리 그러면은,
이거 만들어야 되나?
음,
어,
팀을 나눠서 진행을 하는 게 좋을까?
바로 나눌까?
응.
바로 나눠서 들어갈까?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좋아, 좋아.
그래, 그래.
좋아, 좋아.
그러면,
자, 다들 밑으로 내려갑시다.
응, 잘 들려?
어, 잘 들려, 잘 들려.
네, 그러면 우리 이거 뭔가 전략을 짜야 되려나?
아마 제한 시간을 확인하기 전에 일단 주의사항을 한번 확인해보자.
응.
봐봐.
아, 그래.
자, 조리 중 주의사항 1번. 필요한 재료 수를 잘 확인한 후에 이제 올려야 됩니다.
응,
2번. 맛보다가 반해서 다 먹어버리면 안 됩니다.
응,
3번. 부시드 노엘이라는 케이크가 있나 봐. 이게 먹어진 경우에는 인정되지 않는데.
응.
응.
아, 응.
그러니까 이거 설치할 때는 음식이 완전해야 된다는 건가 봐.
음, 응,
또 주어진 재료 안에서 자유롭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응. 그러면 음식을
응, 응.
그러면 우리 일단 이거 재료를
설치하는 거라.
아, 아.
싹 다 모은 다음부터 조리를 시작하는 걸로 할까?
응,
이게 아마 중간에 농장이랑 주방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만들어야 돼.
응.
음.
응, 응.
내 생각엔 농장조가 더 많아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제작은 그냥 제작대에서 시프트 클릭하면 한 번에 싹 되잖아.
이거는
맞아, 맞아.
그래서,
반장도 같이 하는 거지. 아닌가?
어, 잠시만. 아, 이거 반장은 아마 빠지게 될 거야. 어.
그럼 반장은 빠지고 우리 요리 담당 한 명을 정해가지고 요리 담당은 이제 재료가 다 모아지면 여기서 하나씩 만드는 걸로 하고 나머지는 이제 농장에서 재료를 조달하는 걸로 하자.
아,
얘들아, 이거 제한 시간이 50분인데 이제 지금 시작할 거래. 봐봐.
응.
음.
여기 보면은 농장으로 갈 수 있어. 뭐야, 게임 종료라는데? 시작도 하기 전에 다 끝나버렸다.
<laughs> 모두 다 끝나버렸다.
근데 나 약간 걱정이 걱정되는 게 요즘 PC방 몇
난 시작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시까지 하지? 나 시간이 괜찮을까?
어, 우선은 좀 많이 늦어졌긴 한데, 일단 이 팀, 아, 지금 하는 게 한 50분 정도 잡고 있거든?
응, 응. 응.
음.
어, 어.
그 만약에 가게 되면 말해줘.
이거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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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알았어. 고마워.
이거 재료 조달도 보면 낚시 다르고 축사 다르고 농장 다르거든.
음.
그래가지고 다 같이 막 다 같이 농사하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농장할게.
그러면 나 혹시 낚시 좀 해도 될까?
할 일이 많아 보인다.
나 우다다 우다다 낚시.
나 그러면 내가 축사할게. 이거 그냥 다 죽이고 알 모으면 되는 거지? 우유도 필요하네?
요리 담당이 여기 남아서 무슨 재료 무슨 재료 필요한지 알려줘. 이거 요리를 하나하나씩 클리어하는 게 괜찮을 것 같고.
아, 좋다. 응.
일단,
지금은 뭐 만들 거니까 뭐 가져다 줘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가자마자 달콤한 열매를 따올게.
나는 밀이랑 당근이랑 감자 같은 거 가져올게.
난 제일 왼쪽에 있는 거 두 개 내가 얻어올게. 코코아 콩.
그리고 고기 담당할 사람 있나? 번식시켜서 고기 약탈해서 와야 되는데, 칼로.
어?
그럼 내가 그거를 할게.
응. 그 닭고기는 마지막에 해야 돼. 달걀 얻어야 돼서.
아, 뭐지, 이거? 밀은 어디서, 아, 여기 있구나.
뼈가루 많이 챙겨가.
아.
아, 뭐야. 왜 안 돼?
지금 또 뭐 필요하지?
어, 스파클링 일단 다 됐거든?
응.
뭐, 뭐 어디다 넣어놨지? 아, 이거 다 여기다 넣어놨구나. 스파클링 일단 다 된 것도 여기.
설탕,
응, 설탕이랑
설탕, 응.
설탕 상자에,
우유, 우유, 우유.
우유 나 지금 있어.
응,
상자에 넣어놓을게. 콩이랑 같이.
응. 유리병, 우유, 양동이, 코코아 파우더.
아, 내가 코코아 파우더 만들까?
응, 응, 응.
설탕이랑.
어, 나 자꾸 막 이동되는데?
아, 닭고기도 필요할 것 같아.
음.
닭 키우려면 씨앗이 필요한 거지.
닭?
음.
응, 응, 응.
씨앗을 어디서 구해야 되지?
진짜 밀 줘야 되는데. 농장 갔다 와야겠다.
얘 막 나돌아다니는데 이래도 되는 거야?
어, 뭐야, 소 나왔는데?
그니까,
누가 소 문 안 닫았어, 이거.
어떡해. 나 밀 없어서 쟤네 유의 못 하는데?
어머, 어머. 밀 위에 있어. 어머, 아, 이거 올라가기 힘드네.
혹시 설탕 더 있는 사람 있어?
어, 내가 유인할게.
설탕.
일로 와.
여기 물에 떠 있는 얘는 뭐 하는 애야?
응?
물에 빨간 소가 떠 있는 것 같아.
어, 벗었어.
어?
물에 소가 떠 있다고? 어머.
이거 뭐야? 얘 뭐야?
벗었어요, 벗었어. 버섯 나오는.
우와.
얘네들이 끼어서 안 들어오는데. 일로 와. 문 좀 닫아줄 사람?
근데 여기 어차피 막혀 있긴 해가지고.
여기 문 좀 닫아줄래?
어, 네, 나올 수 있어?
아, 그러네. 아이씨. <laughs>
뭐 만들고 있어?
그러네.
어, 나 핫초코 지금 혹시 설탕 3개 정도 있는 사람 있어?
설탕 여기 없어? 어, 기다려.
기다려봐. 내가 사탕수수 주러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본인은 좀 운이 좋다? 있나? 이거 낚시를 해서 대구를 낚아야 돼가지고.
내가 낚시할게.
좋아, 좋아.
곰돌이 낚시.
우리가 계란도 주워와야 돼? 다른 농장에 있는 계란, 아유, 못 가져오네. 아니, 이런 눈치 빠른 장로요정. 여기가 만찬장으로. 우리 양동이가 몇 개지? 양동이 많네.
우리 그럼 재료를 일단 다 모아서 상자에 넣어놓고, 아이, 뭐야?
음.
시작.
시작이야? 모아놓고 나중에 만드는 걸 한꺼번에 만들자.
그래. 그래, 그래, 그러자. 그러면 나중에 모아서 한 번에 만들 때, 구운 대구 요리가 우린 두 개나 있네? 다른 집도 다 그런가? 헉, 다른 데 막 부시드 오일. 다 똑같구나. 구성표 자체는.
잘 되고 있어?
잘 모르겠어. 손 떨려. <laughs>
어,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나 실수로 종이 만들었다? <laughs>
어? <laughs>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종이 가질래? 이따가 화장실 갈 때 써. 이거 일로 와봐.
아, 아, 고마워.
<laughs> 그래. <laughs>
<laughs>
아, 뭐야. 사탕수수. 몇 가루로 안 키워져.
맞아, 사탕수수는 하염없이 기다려야 해.
슬프다, 슬퍼. 말도 안 돼. 닭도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고 사탕수수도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고.
<laughs>
그러면 먹이랑 달걀? 이거 닭을 죽이지 말고 시간 내에 계속 닭을 계속 키워야 될 것 같아, 이 안에서.
달걀도 하염없이 기다려.
최대한 마리수 늘려야 되는데. 아유, 애들이 밥도 안 먹네.
대구 요리 두 개 만들긴 했는데.
이 아기들이 아직 할 마음이 없나 보구나. 아유, 세상에. 으아, 빨리 빨리 자라렴.
거래 되나?
그래 안 되면 저희 울어버리죠.
그냥 받는 것도 아니고 거래인데 되는 거 아니야?
옳소, 옳소.
그럼 우리 이거 할
아,
해줘라.
필요가 없어, 지금.
그럼 저 물에 빠져 죽습니다. 그러면 여기서.